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새벽 국회에 진입한 계엄군이 국회 본관 일부 전력을 차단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간 계엄 문건과 일부 증언만으로 언급되었던 단전 조치가 비상계엄 당시 실제로 이루어졌음을 확인한 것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은 내란죄를 피하기 위해서 국회 병력 투입은 질서 유지 차원이라는 궤변을 늘어놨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대국민 담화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만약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 했다면 단전, 단수 조치부터 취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조사 결과 윤석열과 내란 세력에 의한 단전 조치가 실제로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즉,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 위헌 위법적인 단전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이제 공개할 영상은 윤석열이 국회를 마비시켜 계엄 해제 의결을 저지하려 했다는 것을 뒷받침할 주요 증거가 될 것입니다. 당시 주요 상황별로 시간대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새벽 영 시 삼십이 분경 김현태 칠공칠 특수임무단장을 포함한 계엄군 십육 명이 국회 본관 이 층 창문을 깨고 내부로 진입했습니다. 이들은 로텐더홀로 향했으나 보좌진과 당직자, 국회 직원들의 격렬한 저항에 막히게 됩니다. 이 중 칠 명이 공오, 열두 시 오십사 분경 사 층으로 향했고 약 육 분간 배회하다가 한 시 일 분경 승강기를 타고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지하에서 국회 본관과 의원회관이 연결된 통로의 문을 소방호스로 묶어 통제하려던 계엄군은 한 시 육 분 이십육 초에 지하 일 층의 분전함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한 시 육 분 오십구 초 일반 조명 차단기를 내렸고 한 시 칠 분 이 초에는 비상조명 차단기까지 내려 지하 일 층의 전력을 차단했습니다. 국회 본관 지하 일 층을 암흑천지로 만든 이 단전 조치는 약 오 분 사십팔 초간 지속됐습니다. 새벽 한 시 일 분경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통과시키고 불과 오 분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만약 계엄군이 지하가 아닌 본관 전체의 전기를 끊었거나 그 조치가 조금 일찍 이루어졌다면 국회는 어둠 속에서 혼란에 빠져 비상계엄을 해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은 지난 이월 육일 헌법재판소에 출석한 김현태 단장의 증언과도 일치합니다.
십이월 사일 영 시 오십 분경 곽종근 특수전사령관은 김현태 단장에게 전화해서 전기라도 차단하는 방법이 없겠나라고 말했고, 김현태 단장은 국회 본관에 진입해 있던 김현태 단장은 찾아보겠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두 사람의 통화가 끝난 지 약 십오 분 후 실제로 단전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게 묻습니다. 이래도 계엄군 투입이 질서 유지 목적입니까? 계엄군이 국회를 단전시킨 배경에는 계엄 해제 결의를 막으려던 윤석열의 지시가 있었습니다. 윤석열이 곽종근 사령관에게 아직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다. 국회 문을 부수고 인원들을 끌어내라 라고 재촉했기 때문입니다.
주요 기관에 대한 단전 단수는 윤석열과 김용현에 의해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됐습니다. 국정조사 과정에서 국회뿐만 아니라 엠비씨, 제이티비씨, 경향신문, 한겨레, 김어준의 뉴스공장 등 언론사도 단전 단수 조치의 대상이었음이 소방청장의 증언 및 자료 제출로 밝혀진 바 있습니다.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또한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집무실에서 단전 단수 내용이 적힌 문건을 목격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수사기관에 촉구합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이 단전 단수를 시도한 기관이 어디인지, 누구에게 지시했는지, 군, 경, 소방에 구체적 지시가 하달됐는지, 실제 단전 시도가 있었는지 명명백백하게 수사하십시오. 윤석열과 내란 세력에도 경고합니다. 국회 병력 투입이 질서 목적이었다 하는 뻔뻔한 거짓말로 국민을 기만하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국민 앞에 진실을 밝히고 사죄하는 것만이 역사 앞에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길일 것입니다. 민주당 소속 국조특위위원 일동은 앞으로 예정된 두 차례 청문회에서 비상계엄과 내란 과정에서 제기된 의혹들을 철저히 조사해 국민 여러분께 진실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일동, 김병주, 민병덕, 민홍철, 박선원, 백혜련, 부승찬, 윤건영, 추미애, 한병도.
예, 여, 여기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건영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그러면 어, 좀 내가 잘 안 보이는데, 예, 이 그 관련된 동영상을 이제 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배경 설명을 좀 드리면 이 동영상은 어, 국회 본관 지하 일 층에서 이루어진 계엄군의 국회 단전 조치와 이동 어, 경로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어, 십이월 사일 오전 하, 새벽 한 시 일 분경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참석 국회의원 백구십 명 전원 찬성으로 가결된 이후 시점의 씨씨티비의 영상입니다. 어, 이때 본관에 진입했던 김현태 칠공칠 특임단장을 비롯한 부대원 칠 인이 국회 본관 사 층에서 지하 일 층으로 엘리베이터를 통해 이동한 이후의 상황입니다. 여기 판넬을 보시면 국회 본관 일 층 도면입니다. 어, 씨씨티비의 위치와 어, 전기 분배를 조절하는 장치인 분전함의 위치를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즉 저쪽 씨씨티비를 통해서 이쪽 분전함이 촬영된 어, 동영상입니다. 어, 씨씨티비는 국회 본관 지하 일 층 음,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 지하 연결 통로, 즉 어, 국회의원 회관으로 연결돼 있는 어, 쪽에 있는 것입니다. 저 씨씨티비는요. 어, 그리고 이 영상에 참고하실 내용은 어, 열두 시 오십 분경 곽종궁 전기라도 차단하는 방법이 없냐라고 하고 김현태가 찾아보겠다 그럽니다. 그리고 새벽 한 시 일 분경 국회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 가결된 이후 어, 와 전체 포함된 어, 상황입니다. 동영상을 잠깐 들어주십시오. 네. 이 화면을 보시면 계엄군 칠 인이 국회 본관 삼 층에서 사 층으로 이동 후에 복도를 배회하는 모습입니다. 음, 근데 화면이 잠시만요. 화면이 잘 안... 예, 조금만 더 뒤로 빼주시겠어요? 예, 화면 보이시죠? 그 지금 배회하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사 층 승강기 앞에 의논 후에 어, 지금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
그 아까 그 다, 그 불을 끄는 분전함 그 모습을 이, 요, 저 영상을 보시면요. 이게 똑같은 이 모습입니다. 안에 그 화면에 보이지 않았는데 그 당시 계엄군이 분전함을 열고 검은 모습으로 오픈을 하면, 개방을 하면 이게 이대로 돼 있습니다. 이 안에. 그래서 왼쪽에 일반 조명을 먼저 이 셔터를 내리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비상 조명 두 번째 셔터를 내려서 어, 불이 나간 것입니다. 즉 이 영상은 그 윤석열이 그토록 이야기 십이월 십이일 날 국회를 봉쇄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우리가 단전 단수 조치를 해버렸으면 되는 거 아니냐. 즉 국회 봉쇄 조치의 의도가 없었던 것을 단전 단수 조치를 안 했기 때문에 봉쇄 조치를 하지 않은 거고 질서 유지 차원에서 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단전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은 전부 거짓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최근 헌재에 나와서 국회를 질서 유지 차원에서 어, 계엄군을 투입했다. 질서 유지였는데 전기를 왜 끕니까? 대혼란이 오는데.